화성시는 지난 이월 육일 근로자 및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화산동 주민복지센터 개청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건립한 복지센터는 근로자 종합복지관과 주민센터, 공원이 복합된 시설로서 개청식을 시작으로 시민들에게 행정, 복지, 문화 생활체육시설 확충을 통해 품격 높은 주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근로자 복지 증진을 위한 역할은 물론 시설 통합 운영을 통한 이용자의 편의 증진과 유지관리비 절감 효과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예, 이번에 건립한 복지센터는 근로자 종합복지관과 주민센터, 공원이 복합된 시설로서 지역 주민들의 교육과 문화공간으로 활용돼 방문 민원인들에게 한층 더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민들의 높아진 문화 욕구도 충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산중앙로 십육의 일에 위치한 화산동 주민복지센터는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 연면적 만 삼천칠백사 제곱미터 규모로 노노카페와 수영장, 다목적 홀, 어린이집, 주민센터와 헬스장, 다목적 체육관, 문화교육장 등이 운영되며 삼백구십육억 원의 사업비가 지원됐습니다. 한편 육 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진행된 개청식에는 채인석 화성시장을 비롯해 지역 국회의원 및 시의원, 사회단체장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식전 공연과 기념식수, 테이프 커팅, 경과 보고, 층별 라운딩 순으로 진행됐습니다.